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구독, 알람, 좋아요. 됐나요?
그 외국에 계신 여자분이신데 선생님 전화를 받고 정말 삶의 광명을 찾으신 분이 있었잖아요. 그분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아, 그, 그분은, 음, 저에게 전화가 이제 왔는데, 첫 마디가 저에게 전화 끊지 마세요 라고 울면서 얘기하길래 제가 안 끊을 테니까 얘기해 보세요. 들어드릴게요 라고 말을 했더니 그분이 다른 분들은 자기가 돈이 없다고 하니까 다 끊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무당 삶 중에 사실은 뭐 돈이 먼저가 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저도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일지도 모르고 또 돈을 벌었습니다. 무당을 하면서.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돈이 없는 분들이 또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의 간절함을 돈으로 따질 수는 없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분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 끊을게 얘기해 보세요 이랬는데 지금 바닷가 앞에 계세요? 라고 제가 물었죠. 그분한테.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음, 난 지금 선생님하고 전화를 끊은 다음에 바닷물에 빠져서 죽을 거다. 어, 나는 혈혈단신 혼자다. 고아다. 그래서 내가 죽는다고 해도 누구도 나를 위해서 울어줄 사람은 없다. 그런데 너무 답답하다. 다니던 회사에서도 이제 해고를 당하고 갈 곳이 없고, 어, 돈도 하나도 없다. 그래서 어, 선생님한테 이 전화를 하고 나면 전화가 끊길지도 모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죽으면 안 된다. 죽으면 물귀신이 돼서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그리고 구천을 떠돌아야 되기 때문에 음, 죽으면 안 되고 한 달만 버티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한 달 후에 너에게는 정말로 좋은 일이 일어날 거다. 그렇기 때문에 한 달만 잘 버텨라. 한 달 후에 너는 어, 파란색 간판이 있는 직장에 취업을 할 거니까 걱정을 하지 말아라. 취직도 되고 모든 것이 다 풀릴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거짓말이라고 자기를 회유하냐고, 나는 죽을 건데 왜 죽는 것도 마음대로 안 되게 하냐 뭐 이렇게 얘기를 막 했죠. 그분이 우시면서. 그래서 제가 근데 그분의 울음소리가 정말 목 놓아 울었어요. 막 엉엉 막 이렇게 우시면서 지금도 그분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제 귀에. 어, 그분은 정말 너무 간절했고 그 간절함이 어쩌면 신을 만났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신을 만날 때 간절하지 않으면 신은 나에게 응답을 해주시지 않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제 제가 한 달만 버텨보라고 했더니 나중에 어떤 회사에 취-, 취직이 다 되셔가지고, 어, 저에게 이제 그 상담료를 보내오시고, 그때는 제가 무료로 봐주셨으니까, 봐줬으니까, 그래서 상담료를 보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너무너무 잘 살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인생의 어떤 제일 끝지점에 있는 것 같을 적에 제가 그분한테 정말 한 가닥의 희망, 국숫가락 같은 그 한 가닥의 희망을 줬는데 그분이 그것을 붙잡고 지금까지도 잘 살고, 어, 이제 결혼도 하셨거든요. 결혼도 하시고 이렇게 잘 살고 있으니까 그게 이제 저한테는 가장 큰 보람이에요.
파란색 간판이 어떤 회사예요, 선생님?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인데 그거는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어딘지는.
저 파란색인데 대기업이죠.
파란색인데 대기업이에요.
알 것 같네요. 알 것 같네요.
<laughs> 네.
온 세계인이 다 아는 그 회사.
<laughs>